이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연결되고 싶으신가요? 신제품 십 점 일 인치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소개합니다. 이 태블릿은 놀라운 성능과 빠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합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와 octa-core 프로세서를 탑재해 매끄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동 중에도 사지 엘티이와 오지 와이파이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안정적인 인터넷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넓은 저장 공간 덕분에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성능 저하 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나 작업 시에도 멈춤 없이 작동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 놀라운 태블릿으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고급스러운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 모두 갖춘 이 제품이 여러분의 새로운 필수품이 될 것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최고의 순간을 함께하세요. 한층 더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올인원 태블릿 PRITOM TAB 일일레븐을 소개합니다. 여러 기기를 들고 다녀야 했던 번거로움, 느린 속도로 인한 답답함에서 이제 해방되세요. 넉넉한 팔 기가 램과 백이십팔 기가 ROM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수월해지고 octa-core 프로세서와 함께라면 인터넷 속도는 그야말로 번개처럼 빠릅니다. 한 손에 모든 것을 담아내는 이 제품으로 편리함을 만끽할 수 있죠. 더욱이 키보드, 마우스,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사용자들은 PRITOM TAB 일일레븐의 빠르고 효율적인 성능에 감탄하고 있으며 예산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분들에게도 믿음직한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답니다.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레노버 K10 Pro 태블릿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 끊기는 인터넷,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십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에 육 기가바이트 램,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쾌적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엘티이 지원 덕분에 어디서든 끊김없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영상 시청에 탁월한 가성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빠른 배송 서비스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인데요. 지금 바로 레노버 K10 Pro로 스마트하고 편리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